안녕하세요, 님들. 예쁨을 지향하는 브이제이 지향입니다. 박수! 자, 오늘은 이 앞에 있는 음식들을 먹어볼 건데요. 제가 한번 먹고 예뻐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자, 이 곰도 사람이 된다는 전설의 마늘. 그리고 양파. 나의 젊음을 위해서라면. 고등어야. 네, 주름 없이 매끈한 피부를 위해 준비한 음식들을 모두 다 먹어보았는데요. <laughs> 우리 다음에도 예쁨을 지향하기 위해 또 만나요. 안녕! <laughs> 안녕! 아, 매워. 아, 아직도 맵네. 아씨, 이뻐지려고 이걸? 에. 짠! 피부 탄력, 주름 관리. 저딴 걸 언제 다 먹고 있냐. 너는 계속 힘들게 먹으면서 관리해. 나는 이거 한 병으로 쉽게 관리할 거니까. 음, 좋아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.